농심에서 라면 스프 연구만 이십칠 년 하신 연구원분께서 사리곰탕 파스타라는 걸 알려주시더라고요. 아, 이십칠 년. 와, 그 전설의 레시피가 뭐냐? 이 사리곰탕면을 물 대신 우유로 끓이는 겁니다. 네, 이, 이게 다예요. 자, 우유를 삼백오십 밀리리터 넣고, 자, 이렇게 끓으면 면부터 넣어요. 그리고 스프는 다 넣으면 짜니까는 절반만. 그리고 우유가 이렇게 살짝 졸을 때까지 끓이면은 어, 이거 다 됐어요 이제. 데코를 하는 거죠 이제. <laughs> 그럴싸해 지금. 사리곰탕 파스타 완성. <laughs> 아, 솔... <laughs> 솔직히 맛이 없다고는 못하겠다. 맛있어요. 맛이 왜 맛있는데 이게. 제 원래 계획은 이게 맛이 없으면 진짜 맛있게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 하면서 딱 해가지고 요리를 딱 해서 딱 하려고 하... 야, 진짜 이거는 근데 맛있어. 음. 근데 이거는 살짝만 터치하면 제가 훨씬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면을 다시 넣고 스프까지는 그대로. 때 다진 마늘 조금, 후추를 좀 많이 넉넉하게 요 노란 뚜껑으로다가 와사비를 살짝 넣어요. 체다 치즈는 딱 한 장. <laughs> 엄마 한번 드셔보세요. 아, 마침 엄마가 놀러 오셔가지고.
맛있네?
<laughs> 맛있지. 지금부터가 진짜야. 내가 엄청난 거 보여줄게. 아, 이거 빵. <laughs> 뚜껑을 살짝 잘라내고 이 안을 싹 파내. 면을 요 안에 집어넣은 다음에 남는 건 치즈밖에 없으니까 딱 이렇게 갈아놓고 모짜렐라를 이렇게 덮어. 짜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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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. 나 여기, 요게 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아, 요거 저번에 그 치즈 aging 했던 그 구더기 개거든요? 짠짠짠짠짠짠. 사리곰탕면이 진짜 어쩌다 여기까지 왔냐. 요리에 정답은 없어요. 어? 그냥 내, 내 입맛대로. 음. 요리라는 건 진짜 너무 재밌어요.
야, 그걸 내절이라고 하는 거요.
응?